안녕하세요. 월 삼백만 원도 못 받는 레이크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축이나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내 집 마련을 하기 전에는 세후 월 이백만 원 후반 정도의 급여를 받으면서 돈을 모았는데요. 하지만 지금도 세후 이백만 원 후반입니다. 저는 세전 월 삼백만 원을 넘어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돈에 대한 절박함이 있습니다. 대부분 돈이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지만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플 때 돈이 있어야 치료도 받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옷도 사입고 하지 않습니까? 특히 먹고 싶은 게 있을 때 가격을 보고 망설이는 경우가 힘듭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모으고 투자해서 저도 메뉴 가격을 보지 않고 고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모든 게 편하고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저에게는 돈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돈 이야기를 했을 때 대부분이 부정적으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잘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는 하는 편 같습니다. 예전 주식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주식 투자를 전도하고 다니던 때가 있었는데요. 물론 지금도 하는 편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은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말하는 저는 혼자 북치고 장구치다가 지쳐 차라리 유튜브로 자산 키워가는 과정들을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시작한 것도 있습니다. 저는 능력도 없고 가진 것이 몸 하나뿐이라면 무조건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좋은 기업이나 자산에 투자라도 해야 월급 외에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통해 돈을 키웠으며 내 집 마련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돈을 모으거나 자산을 늘리고 싶으신가요? 아마도 생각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너는 십억이라도 있어? 라고 하시겠지만 저는 십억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 십억 이상 늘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억을 모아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순자산 이억을 향해 열심히 모으며 투자하고 있습니다. 돈을 모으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간절함과 하고자 하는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간절함과 의지가 없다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회사의 미래를 위해 그 누구보다 열심히들 일을 합니다. 물론 회사 일도 중요하지요. 하지만 정작 나의 미래를 위해서는 아끼고 모으지 않습니다. 소비만 할 뿐이죠. 필요한 것에는 소비를 당연히 해야 합니다. 문제는 진짜 대부분 필요 없는 소비를 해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돈을 모으는 데 있어 신용카드는 최악이라고 하지만 저는 솔직히 그냥 쓸데없이 소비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체크카드나 현금만 써도 통장 잔고는 바닥일 것입니다. 통장 쪼개기도 그렇습니다. 통장을 쪼개면 돈이 더 하찮아 보여 그 돈을 써버리죠. 돈은 뭉치면 뭉칠수록 힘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큰 돈이 더 많은 돈을 벌죠. 젊을 때 이것저것 경험도 쌓고 미래를 위해 투자해야지 어떻게 저축만 하냐고들 하죠. 제가 내년이면 마흔인데 지금까지 저의 주변에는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진짜 찐으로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극히 드문 경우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꾸준한 소비 습관 덕분에 모아놓은 돈이 없는 사람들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가 가장 가난한 사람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저 빼고 다 부자처럼 보입니다. 부럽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돈 모으기에 있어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주식 투자를 통해 말이죠. 목돈을 모으고 투자를 하면 늦습니다. 이유는 등폭락에 대한 멘탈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이라도 적립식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매달 저축한다고 했을 때 오십만 원은 적금을 넣고 오십만 원은 주식 투자를 하거나 해야 합니다. 저는 적어도 저축액의 칠십 퍼센트는 주식 투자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하락장이 왔을 때 매수금으로 쓰면 더욱 좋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 백 퍼센트 주식 매수입니다. 이유는 당장 투자를 해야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본인 스타일에 맞게 비율을 정하는 것이 어찌 보면 정답이겠죠? 저는 월급 세후 백팔십만 원을 받을 때 월세 오십만 원 나가고 생활비 나가고 못해도 월 오십만 원 이상은 투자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월급이 이백만 원으로 올라갔을 때에는 최소 칠십만 원씩 했었습니다. 그 돈들을 은행 적금이 아닌 은행주에 투자를 했었죠. 배당으로 오 퍼센트씩 매년 받을 수 있었으니까요. 은행주의 장단점은 돈으로 돈을 버는 구조이며 기준금리에 따라 상승과 하락이 있으며 정부의 간섭 등 여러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어려울 것이 없어 보이는 투자 종목이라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은행을 통해 정책들을 펼치기 때문에 은행이 망하면 어차피 전부 망한다고 생각해서 가장 안전하다고 지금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드머니를 키우기 위해서는 어찌 보면 젊으면 젊을수록 성장주 투자가 좋겠지요. 채권 같은 투자는 솔직히 지루하고 느립니다. 저는 위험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투자를 선택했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투자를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원금이 천만 원 정도 모였을 때부터 저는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대출을 활용했는데요. 흔히들 빚내서 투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고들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출이자 사 퍼센트로 돈을 빌려 배당률 육 퍼센트짜리 배당주에 투자하면 대출이자는 해결되고 시세차익은 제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밥 먹듯이 돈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돈 모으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한번 해볼 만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월 오십만 원에서 진짜 많으면 백만 원까지 밖에 투자할 수 없는 사람이 일주일에 먹고 싶은 회나 족발을 두 번씩 먹으면서 사 년 만에 일억을 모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지금도 세후 월급이 이백만 원 후반인데 월급을 받아 집 원금과 이자를 백만 원 이상 내고 있으며 또 다른 신용대출도 있어 원금과 이자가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현금이 없기 때문에 미래의 저축금을 대출로 빌려와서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두가 위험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강제저축 효과도 있어 상당히 만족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순자산 이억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 일억은 사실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면 곧 일억이 생기는 거네요. 요즘 곧 마흔 살이 다가오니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마흔 살이 넘었는데도 통장에 돈이 없다? 그것만큼 진짜 불행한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누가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 더 열심히 돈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산이 많은 분들이야 걱정 없이 살아가겠지만 저는 돈이 없기 때문에 한 푼이라도 더 아끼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보다 돈 많은 분들이 더 많겠지만 혹시나 아직 시작하지 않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저 같은 사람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